수진동, 신흥동, 태평 3동이 2030에 들어가요. 그리고 2040이라는 데가 있어.
어, 어,
그러면 2040이라는 곳에 가 살면 나중에 이주할 때, 이제 조금 길게 살아야 될 확률이 높지.
예, 음,
이주할 때 이주비도 주고요. 이사 비용도 주고요. 임대 아파트도 줘요. 성남은 굉장히 잘 돼 있어요.
어,
상상하지 못할 정도로 잘 해놨어요, 시스템을. 아, 어려운 사람들이 주로 조금 살기도 하지만 요즘엔 많이 부자들 됐어요.
음,
근데 거기에서 그 세산 사람들에게 혜택이 되게 많아요.
어, 어,
그리고 그 문화시설 뭐 이런 등등등등이 되게 잘 돼 있어요. 가격도 꼭 사장님이 그 태평동에 꼭 살아, 아니 태평동이나 나 어디였지?
음.
평택인가 어디지? 막 그쪽에 사는 것도 좋지만 이쪽에 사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그쪽에 특별한 뭐 저기가 없다면 나쁘지 않아요.
저기, 성남의 은행동, 상대운동, 상대운동, 그 장사를 가본 적 있어요.
맞아요. 맞아요. 맞아. 어, 맞아요. 맞아요.
한 몇 번. 은행동하고 상대운동.
어, 어. 어.
그,
거기에 거기가 사람들이 벅적벅적벅적해요.
어,
그리고 작은 소비를 되게 잘해.
음.
어, 되게 잘해요.